무속인 건진법사로 알려진 전성배 씨와 김건희 여사의 금품 수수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 여사의 거주지 및 관련 사무실에 대해 전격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. 이는 윤 전 대통령이 헌정사상 초유의 파면으로 불소추 특권을 상실한 지 이십육 일 만에 시작된 강제 수사로 전직 대통령과 그 배우자가 동시에 수사선상에 오르는 중대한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서울 남부지검 가상자산 범죄합동수사부 부장 박건욱은 사월 삼십일 오후 윤 전 대통령 부부가 거주하는 서울 서초구 아크로비스타 자택과 해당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일 층에 위치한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 검사와 수사관을 보내 압수수색을 집행했습니다. 검찰은 청탁금지법 위반 사건과 관련한 수사 절차의 일환이라며 압수수색의 배경을 설명했는데요. 압수 대상에는 윤 전 대통령의 개인 물품 외에도 김 여사가 사용하던 피씨, 휴대전화 등이 포함됐습니다. 검찰은 또한 김 여사의 대통령실 시절 수행비서였던 코바나 컨텐츠 출신 유모 씨와 정모 씨의 주거지까지 압수수색하며 사건의 범위를 김 여사 측 인맥 전반으로 확대하고 있는데요. 윤 전 대통령은 파면 이후 한남동 대통령 관저를 나와 서초동 자택으로 이주했으며 이 과정에서 일부 사적 물품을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로 옮겼다는 정황이 확인됐습니다. 이 때문에 코바나 사무실은 사실상 윤 전 대통령 부부의 이 차 거점으로 기능하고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으며 검찰이 사무실까지 압수수색에 포함시킨 배경으로 해석되는 상황입니다. 이번 압수수색 영장에는 김 여사의 신분이 피의자가 아닌 참고인으로 기재됐습니다. 그러나 수사 과정에서 금품 수수의 직접적인 정황이 드러날 경우 김 여사는 물론 윤 전 대통령도 뇌물수수 또는 알선수자의 혐의로 피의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는데요. 검찰은 압수수색 결과를 바탕으로 추가 법적 조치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검찰이 이번 수사를 통해 파악한 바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윤 전 대통령이 대선에서 승리한 직후 통일교 윤모 전 세계본부장이 전성배 씨를 통해 김 여사에게 총 육천만 원 상당의 다이아몬드 목걸이와 명품 가방 등을 선물 명목으로 전달한 정황이 있는데요. 이들 고가의 물품이 실제 김 여사에게 전달됐는지 그리고 그 대가로 구체적인 청탁이 있었는지를 검찰은 중점 수사 중입니다. 검찰은 윤 전 본부장이 정부의 공적개발원조 오디에이를 통한 지원을 받아 통일교의 캄보디아 개발 사업을 추진하려 했다는 정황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. 검찰이 확보한 압수수색 영장에는 윤 전 본부장이 김 여사에게 대통령 취임식 초청 요청과 함께 통일교 사업편의 제공을 전성배 씨를 통해 청탁한 것으로 의심된다는 내용이 포함됐는데요. 이번 압수수색은 윤 전 대통령이 파면된 이후 처음으로 물리적 강제 수사가 전개된 사례로 정치권에도 상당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국민의힘 일각에서는 정치 보복성 수사라는 주장을 내놓고 있으며 민주당과 진보 진영은 국정농단의 단서가 될 중대한 사건이라며 신속한 수사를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한편 윤 전 대통령 측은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.